안녕하십니까, 정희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자율신경 기능 이상에 대해서 말씀드렸더니 좀 더 자세히 알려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아마 온몸 여기저기가 분명히 이상은 있는데 검사에는 정확하게 나오질 않고 아마 답답하게만 하셨던 분들이 혹시 내가 자율신경 기능에 이상이 있는 거 아닌가 싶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화면 끝까지 고정해 주세요. 제가 치료해드렸던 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어, 이 환자분은요, 숨쉬기가 힘들고 잠들기도 힘들고 뭐 땀은 주체할 수 없이 줄줄 흐르는 것도 참 사는데 불편한데, 어, 여기다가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설사가 계속 반복이 돼가지고 이런 뭐 너무 다양한 증상 때문에 직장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분입니다. 이제 물론 여기저기 이제 병원을 많이 다니면서 여러 가지 검사를 다 해보셨는데도 속 시원하게 진단을 못 받은 상태고요. 어, 제가 이제 그래서 이분은 이제 진단을 하기로 자율신경 기능 이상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요, 항상 피곤함을 느끼고 늘 어지럽고 손발은 늘 차갑고 만성적으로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있던 분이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검사에서 아무 이상이 없었고 병원에서는 신경 쓰지 말아라, 마음 편히 먹어라, 뭐 이런 얘기만 듣고 굉장히 실망을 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치료를 맡게 된 분인데 이분 역시 자율신경 기능 이상으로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자율신경 기능 이상이 도대체 뭔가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 있죠. 이 자율신경이라는 거는 의지하고 상관없이 몸에서 자동적으로 다 되어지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호흡하죠, 잠자죠, 땀나죠, 소화되죠, 배변하죠, 혈액순환되죠, 면역력, 대사, 내분비계, 뭐 이런 생명활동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아주 자율적으로 잘 움직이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시스템이 자율신경입니다. 그리고 오장육부와 혈관 기능 모두 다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기능이죠. 그리고 이 자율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누는데, 교감신경은 몸을 아주 활동 상태로 만들어주고요. 이 부교감신경은 휴식 상태로 작용시킵니다. 이제 건강 상태가 아주 좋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모두 충분히 제 기능을 다 하죠. 균형을 잘 이루니까요. 차로 비유하자면 엑셀은 교감신경 기능이고요. 브레이크는 부교감신경 기능인 거죠. 이 엑셀과 브레이크 성분이 모두 좋아서 이 자동차 운전이 아주 순조로운 것이 건강 상태고요. 브레이크가 파열돼 가지고 막 도로를 질주하는 자동차는 자율신경 실조 상태인 겁니다. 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비정상적인 거거든요.
혈액 안에 백혈구 중에 과립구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세포를 공격을 해요. 그래서 염증성 질병을 일으키고 활성산소가 증가해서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그리고 이 부교감신경의 활동이 또 너무 심하게 떨어지면 이 혈액 속 백혈구 중에 림프구, 어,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면역력이 줄어들어서 면역 능력에 문제가 생기고 결국 쉽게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율신경의 균형을 이루고 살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지겠죠. 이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율신경을 잘 조절한다는 건 양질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의미죠. 자, 그러면요, 이 부교감신경 기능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심하게 피로하다고 느끼는 거, 이거 부교감신경의 활동이 너무 낮아서 생기는 증상이고요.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자율신경의 기능은 좀 떨어지게 되는데요. 평균적으로 남자는 삼십 세, 여자는 사십 세부터 조금씩 그 기능이 하락합니다. 예, 균형을 조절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만 놔두면 이 자율신경 기능은 나이가 들수록 급속도로 좀 약해지고요. 그만큼 인생의 질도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이 부교감 신경의 그 활성도가 둔해지게 되는데요. 평소에 생활습관이나 식습관, 또 수면하는 습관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 환경 이런 것이 좋지 않은 사람은 이 부교감 신경의 활동이 급감하게 됩니다. 이제 부교감 신경의 활동이 둔해지면 호흡이 얕아지고요. 잠을 깊이 들지 못하게 되고 너무 불안하고 예민해지고 땀 조절이 안 되고 소화도 잘 안 되고요. 사지말단까지 혈액순환이 순조롭지 못하고 면역력이 뚝 떨어져서 잔병치레가 많아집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삶의 질이 형편없이 떨어지게 된다는 의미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불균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아침부터 낮 시간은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어요. 그리고 저녁부터 밤 사이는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활동하게 되고요. 운동하거나 공부할 때, 막 스트레스 엄청 받을 때는 교감신경이 우위에 서고, 쉬거나 잠잘 때는 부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교감신경이 비정상적으로 항진되고 부교감신경이 너무 심하게 떨어져 있으면 혈관이 수축돼서 혈압이 막 올라가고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호흡 횟수도 많아지고요. 말초 대사순환도 문제가 생기고 열이 가슴하고 머리 쪽으로 막 쏠리고요. 땀을 막 줄줄 흘리고 어지럽고 불안, 초조, 긴장되고요. 밤에도 바짝 각성되는 상태로 되어 있으니까 잠을 못 자고 편두통에 시달리고 혈압이 오르니까 뭐 고혈압이 생기고 또 당뇨 생길 수 있고요. 면역 질환도 발생하게 됩니다. 자율신경 기능 이상을 어, 한의 치료로 이렇게 치료합니다.
어, 우선 항진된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달래는 급한 치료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율신경 실조의 원인이 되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도록 치료합니다. 이렇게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수승화강이라고 우리 한의학에서 부르는데요. 이건 어, 신진대사를 돕는 치료법이에요. 위에 있는 열은 아래로 내리고 아래쪽에 있는 시원한 기운은 위로 이렇게 올려줘서 대사순환을 돕는데, 이렇게 수승화강을 시켜주는 치료를 하면 자율신경 기능 회복이 되고요. 이렇게 어, 자율신경의 기능 회복을 돕는 수승화강 약침요법을 사용하고, 또 자율신경의 균형을 돕는 한약도 처방하고, 식생활 습관이나 생활 습관도 교정하고, 이런 것이 반드시 병행이 되어야 자율신경 기능 회복이 빨라집니다. 자, 우리가 이걸 이제 예방하고 치료하는 생활수칙을 알아볼게요. 자, 느리게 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빨리빨리 하면서 이렇게 급하게 생각을 하면요, 심장박동이 그냥 더 빨라집니다. 그리고 혈압이 아주 높아지고 교감신경이 항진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항진된 교감신경을 가라앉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느리게 하는 겁니다. 생각도 느리게, 행동도 좀 느리게, 말도 느리게. 이렇게 느린 삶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아주 몸에 보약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심호흡입니다. 호흡을 하는데 짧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길게 내쉬는 방법으로 수시로 꾸준히 합니다. 자, 들이쉴 때는 코로 짧게 들이쉬고요. 내쉴 때는 입으로 길게 내쉬는 겁니다. 자, 들이쉬는 시-, 숨은 교감신경을 의미하고요. 내쉬는 숨은 부교감신경을 의미를 하거든요. 허리하고 등은 곧게 펴고 어깨 힘은 빼고 가슴은 연 상태로 이렇게 심호흡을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음식을 알아볼까요? 샐러리는요, 이 섬유질과 칼슘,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해서 조혈작용을 합니다. 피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혈압을 내리고 또 피를 맑게 해주고요. 어, 이 샐러리의 그 독특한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 식욕을 증진시켜주고 머리 아픈 것도 덜하게 예, 만들어주고요. 진정작용이 있고 신경을 안정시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혈관 벽도 아주 부드럽게 유지를 해줘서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 송이버섯은요, 이제 위하고 장의 기능을 도와주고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손발이 저리고 힘이 없는 사람이나 소화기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피로물질을 중화시켜서 두뇌 활동을 왕성하게 해주고요. 이 송이버섯의 향기 성분은 심신을 안정시킵니다.